무슨 일이십니까?
슈퍼컴 현솔과 듀오하실
스펙이 어떻게 되시는데요?
약 오백만 원짜리입니다.
기상청에서 뽑아오셨어요.
하나 둘 셋. 안녕, 현솔입니다. 자, 오늘은 아, 바로 인텔에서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캬, 아 진짜 대기업에서 광고도 받아보고 현솔 어쩌면 나 좀 성장해버린 걸지도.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인텔에서 소정의 지원을 받았고 슈퍼컴퓨터를 대여받아가지고 인텔 씨피유 리뷰를 게임 플레이를 통해 진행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피씨의 스펙을 잠시 자랑을 하자면 편집자님 딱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샥샥 이제 나갑니다. 자, 스펙은 이렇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바로 씨피유 인텔 코어 아이 세븐 십일 세대 일이칠공공 케이 제품입니다. 이 씨피유는 최신 아키텍처 기반의 강력한 코어 성능으로 빠른 동작 속도를 제공하여 보다 높은 에프피에스와 낮은 latency로 다양한 게임 스타트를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게임 플레이에 최적화된 씨피유. 우리 같은 최고 천상계 아우솔 유저들에게 필요한 씨피유라고 볼 수 있다. 그 외 자세한 설명은 영상 설명을 참고하라. 그렇게 해서 바로 한번 이런 슈퍼컴퓨터를 플레이했을 때 현솔은 어떤 피지컬이 나올지 바로 가보도록 하죠. 오, 오 부드러워. 화질을 엄청 올렸는데도 부드럽네요 되게. 이게 인텔의 씨피유? 아, 이게 안 맞아. 에라 모르겠다. <laughs> 캐리 정글 차이 인텔킥. 일로와, 여기 있지. 간다. 이거거든. 이거거든. 이게 바로 인텔의 힘인가? 아니 근데 진짜 부드럽다. 원컴 방송을 하는데도 이 정도로 부드러울 수가 있나? 끊김이 하나도 없어. 역시 게임도 장비빨이야. <laughs> 슉 슉슉. 모카형이랑 듀오 할게요.
하히후헤호.
하이후에호. 모카 어린이 왔어요.
네, 어린이 왔어요. 형, 오늘은 뭐 해요?
오늘은 모카형이랑 듀오를 해볼 거예요.
형, 그거 해줘요. 그거 형, 저 현솔 유튜브 많이 봤어요. 형, 인트로 해주세요. 인트로.
아, 인트로요? 하나 둘 셋. 안녕, 현솔입니다.
아, 형, 저 완전 신기해. 저 이거 처음 들어봤어요. 형.
<laughs> 아, 모카 어린이 신기하구나 많이. 아유, 오늘 형이랑 같이 또 즐겁게 협곡 여행 한번 해볼까요?
네.
<laughs>
간다이.
알겠지 마.
어? 잠깐만, 좀 불리할지도. 어땠어?
완벽한 어그로였어. 잘했어, 현솔.
좋았어.
이게 슈퍼컴 현솔인가?
좋았어, 좋았어. 이게 바로 슈퍼컴! 오, 이 자식! 보고 있나 헤이스트! 보고 있나 헤이스트! 이게 바로 슈퍼컴 현솔.
야, 슈퍼컴.
슈퍼컴.
아, 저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laughs> 와, 현명한 새끼네, 이거.
알려주세요. 앙! 우! 개, 개사기.
녹턴 궁극기 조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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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악, 으악.
녹턴 궁극기 조심.
에라 모르겠다! <laughs> 처형은 못 참지.
이왕 할 거 병맛으로 가자. 자발 쓸 때마다 슈퍼컴 이지랄 하면서
하하하. 인텔, 인텔.
얘들 슈퍼컴 이러면서.
간다! 인텔! 인텔!
<laughs> 인텔만 하면 뭔가 맛이 안 살잖아.
그냥? 그니까 인텔 뼈작살, 인텔 망자의 물살. 오케이.
<laughs>
인텔 그랩! 퓨! 빵! 인텔 망자! 인텔 자객의 발톱! 이 인텔 그랩! Oh shit! 인텔 처형! Oh shit! 오 뭐야, 나 왜 잘해?
이게 슈퍼컴 현솔인가?
좋았어, 좋았어.
존나 웃기네.
간다! 에이 모르겠다! 에이 모르겠다! 가자!
누누는 블루가 먹고 싶어.
간다! 에킬 뿌! 인공지능 슈퍼컴 누누. 자, 잡았죠? 빅토르. 이거지. 자, 이즈리얼 잡았습니다. 어, 이즈리얼님! 눈 굴러가유! 뿌! <laughs> 기다려봐, 기다려봐.
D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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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ve.
다이브, 다이브.
빨리 와 빨리 와.
무조건, 무조건 굴려가지.
Dive dive.
기다려, 기다려. 간다! 빅토르님! 눈 굴러가유! 우!
아이고.
어? Bottom 친구들, 세나 이즈님 눈 굴러가유. 아! 아이 아까워라. 잡았죠?
맞다.
헤카림님, 저희 좀 잘 맞는 듯. 듀오 하실? 블루 뺏어 먹었잖아. 강타 싸움 이겨! 아! <laughs> 인장 띄우는 것 봐. 와우! 짝짝짝. 확실히 이제 슈퍼컴으로 인텔의 어, 씨피유의 성능을 확실히 볼 수 있는 시간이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제가 원래 투컴 방송이거든요. 제가 삼 년 동안 방송을 했으니까 이제 어느 정도 안단 말이야. 이 프레임이 어느 정도 떨어지고 바로 체감이 나는데 오히려 프레임도 하나도 안 떨어지고 되게 부드럽고 원컴 방송인데도 무리가 하나도 없으니까 뭐 저처럼 이제 스트리머 방송하시는 분들한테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여러모로 이제 프로그램을 되게 많이 다루는 그런 직업이신 분들한테도 굉장히 좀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킹고일 사야 되나? 아니다. 우리 보스 지키려면 기사의 맹세.
언제부터 지켜줬다고 새삼스레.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어.
앞에 들어가는 것만 봤지 뒤에서 지켜주는 걸 한 번을 못 봤는데. 어? 탭을 막? 너 top이지?
그, 그럴 리가요.
<laughs> 아까처럼 또 이쪽으로 가라. 혼자서. 어? <laughs>
<laughs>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보스.
내 앞에서 꺼져.
알겠습니다.